소방관 아저씨의 만화썰. 안녕하십니까. 만화 그리는 소방관 오경태입니다. 한 주간 잘 지내셨죠? 지난 영상에 대한 정답과 당첨자입니다. 이미 당첨자분들께는 선물을 발송했습니다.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자, 이번에도 세 분께 드릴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.
<laughs> 세상은 정말 가혹해. 믿을 사람 하나 없어. 그런 와중에 당신만큼은 믿었어. 특별한 사람이니까. 그만큼 믿음도 줬고. 어? 아니야. 이건 정말 아니야. 다시 생각을 해봐. 내가 정녕 떠나야 하는 거야? 이대로 날 지켜봐 줄 수가 없는 거냐고. 야, 이 나쁜 놈아. 침묵만 지키면 다냐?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어? 뭐라 말 좀 해봐.
지금 당장이야 이별로 새로운 세상에 발을 딛는다는 것이 두렵고 막연하겠지만 그래도 필요하다면 본인을 위해서든 진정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서라도 결단을
닥쳐, 이 빨놈아. 네가 뭘 안다고 나불대. 입만 열면 늘 곁에서 지켜줄 것처럼 희생해줄 것처럼 떠들더니 다 거짓이야?
제발 정신 좀 차려 이거사. 어서 병원 가서 치료받아야 산다. 이 바쁜 아저씨들을 한 시간이나 붙잡아두고 못하는 게야.
이 미친놈이 날 취급을 하잖아.
정답을 댓글창에 달아주십시오.